안녕하세요. 오늘은 야채 심은 지 52일차 되는 날인데요.
나 집에 있으니까
그동안 많이 자란 것들을 오늘 해서 파티를 열었어요. 오늘 저 전을 막 부치고 오늘 먹고 있어요. 막걸리에다 전을 부치고 먹고 있어요.
네, 여보세요.
오늘 저 옆에 사장님들 다 이렇게 또 해주셔가지고 막걸리 좀 해서.
언니 밖으로 일러 왔어. 밖으로 일러 왔어, 농장으로.
안녕하십니까? 예, 양 사장님.
언니 나 있잖아. 그날 큰언니가 그렇게 해주고, 아니, 와서 큰언니가 해주고 집에 갔다 왔어.
이렇게 많이 모여가지고 막걸리 파티.
언니 막 안마기 있어. 안마기 두들기면서 했더니
여기서 나는 오이, 얼마 여기 막 호박, 깻잎 해가지고 부침개를 해서 먹고 있어요. 부침개 맛있어요. 부침개 맛있습니다. 뭐 수박까지 있어요. 수박은 아직 안 자랐는데. <laughs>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제가 자란 거를 보여드릴 거예요. 여기서 이 고구마 심은 지가 얼마 안 됐는데 이렇게 많이 자랐어요. 이거는 남이 밭, 저희 밭을 이렇게 소개해 드릴게요. 오늘 풀이 너무 많이 자라서 부지풀을 고랑에다 깔려고 오늘 이렇게 했어요. 그리고 보세요. 토마토가 이제 익기 시작했어요. 이거 토마토, 방울토마토 익기 시작해도 큰 토마토도 이렇게 있고 많이 자랐죠? 엄청 많이 자랐어요. 이렇게. 아따, 이렇게 많이 자랐어요. 여기 이제 여주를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여주를 올라가서 이게 다 해갖고 여주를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고추도 이렇게 많이 자라가지고 이제 많이 열렸죠. 많이 열렸습니다. 이제 요거 이제 서서 이제 따먹기 시작하게 됐네요. 이렇게 많이 자랐어요. 여기 파프리카도 있어요. 저 파프리카도 심어놨는데 파프리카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자라고 있어요. 아따, 요거 많이 컸는데요. 딸기는 아직 줄기만 뻗어나가고 아직 없어요. 이렇게 돼가지고 이렇게 가지도 이렇게 많이 이제 크고 있어요. 가지 잎을 좀 잘라줬더니 많이 크고 있어요. 오이는 이제 몇 개 따먹었는데 오이가 이렇게 커요. 오이 많이 자랐어요. 오이가 이렇게 많이 자랐어요. 오이가 이렇게 많이 자랐고, 상추도 많이 이제 오늘 따야 되는데 못 따고 있어요. 여기 지금 고구마 심었는데 고구마 여기 있어요. 이거 필리핀에서 이게 모링가를 누가 하나 주셔가지고 <clears throat> 모링가 이게 나무인데, 모링가 나무가 여기 지금 자라고 있어요. 한국에서 될란가 모르겠는데요. 이렇게 해서 이거 수박, 워터멜론, 아이고, 이거 수박 보세요. 이거 하나 자란 거 있죠. 수박 나오기 시작했어요. 이렇게 하면 대파도 이렇게 해서 많이 자랐어요. 자, 이상으로 오늘 여기서 마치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영상을 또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